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국방TV 시큐리티 뉴스입니다. 자, 여러분들 뭐 보도 보셨겠지만 우크라이나의 이 전쟁 최고 지휘관이죠. 총참모장인 잘루즈니 드디어 해임되었습니다. 그 후임으로 지금 지상군 사령관인 시르스키 상장이 임명되는데 이게 지금 어떤 의미인지, 그러면 새로운 지휘부인 시르스키 상장은 앞으로 어떻게 행보를 취할 건지, 그리고 최종적으로 어떻게 될 건지 간단하게 예상을 해보겠고요. 그리고 신원식 국방부 장관이 중동 순방 후 돌아왔는데 굉장히 희망적인 이야기들을 했는데 어떤 내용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미국의 항모급들이 5척, 항모 5척, 그리고 강습 상륙함 2척에서 7척이 동아시아에 집결한다 라고 제가 알려드렸는데 이게 또 미국만이 아니고 유럽에서도 와요. 무려 11척이 올봄에 이 지역에 집결하는데 지금 어떤 내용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크라이나 지원을 반대하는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이 연방 대법원에서 대선 후보 자격 유지 판결을 받을 가능성이 높아짐에 따라 우크라이나 전쟁이 러시아의 입장을 세워주는 선에서 휴전으로 끝날 가능성도 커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크라이나가 군 최고 지도부를 전격 교체했다는 소식입니다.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현지 시각 2월 8일 밤 발레리 잘루즈니 총참모장을 비롯한 군 수뇌부 해임과 신규 지도부 임명에 대한 명령에 서명했다고 우크라이나 매체들이 일제히 보도했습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은 오늘 잘루즈니 장군을 만나 이야기를 나눴고 지난 2년여간 있었던 일들을 논의했다라며 전쟁에는 매년 다른 국면이 있었고 우리는 올해를 우크라이나의 해로 만들기 위해 군을 변화시켜야 한다는 데 대해 허심탄회한 대화를 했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2년간 조국을 수호한 잘루즈니 장군과 우리가 함께 달성한 모든 승리에 감사를 표했고 잘루즈니 장군은 앞으로도 계속 우크라이나 국가를 대표하는 팀의 일원이 되어주겠다고 흔쾌히 동의했다. 그에게 다시 감사를 표한다 라고 밝혔습니다. 젤렌스키는 이번 인사조치가 확실히 말하건대 정치에 관한 것은 아니다. 이것은 전장에 변화를 주기 위한 것이며 로보티네, 아우디우카의 전선 지휘관들이 우리가 갖고 있는 것과 같은 변화에 대한 비전을 함께 공유하길 바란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젤렌스키는 잘루즈니 후임으로 지상군 사령관 올렉산드르 시르스키 상장을 임명하는 한편 시르스키 상장에게 군부 지도부 전면 개편을 지시하고 며칠 안에 육해 공군과 주요 부대 지휘관을 모두 교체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우크라이나 당국은 잘루즈니 장군의 퇴역 여부에 대해서는 발표하지 않았는데요. 젤렌스키는 적어도 군 지도부가 새로 재편돼 시르스키가 군에 대한 통제권을 완벽하게 장악할 때까지는 잘루즈니를 완전히 퇴출하지는 않겠지만 군 장악이 끝난 뒤에는 전선 교착과 막대한 인명피해, 장비 피해의 책임을 물어 숙청에 나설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공교롭게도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군 지휘부 물갈이가 발표된 8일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이 직접 나서 조만간 우크라이나와 휴전 합의가 이루어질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과연 이번 우크라이나 군부 개편이 휴전 협상을 위한 포석이었는지 향후 상황 전개를 지켜봐야겠습니다. 네, 지난 2년 동안 이 전쟁을 지휘를 했었죠. 2022년 2월 24일 처음 전쟁이 시작됐으니 거의 만 2년, 며칠 안 남았지만 만 2년 전쟁을 했고, 물론 그 이전에 전쟁의 징후에 계속 몇 달 동안 이렇게 했었고, 그런 것들 다 지휘했죠. 정말 이 잘루즈니의 업적을 보자면 처음에 너무나 허약한 빈약한 전력으로 러시아의 전면 침공을 일단은 막아냈다라는 거고, 그리고 서방의 지원이 본격적으로 들어올 때까지 막아냈다. 수도 키이우 사방으로 그냥 이 러시아군이 들어왔지 않습니까? 그 키이우를 지켜냈다. 이게 이제 굉장히 큰 업적이라고 보고, 그러나 그 이후에 전쟁이 돌이켜 보면 2월 24일 날 개전해서 그해 한 6월 정도부터는 사실은 우크라이나가 굉장히 우세한 전쟁을 해왔었어요. 하르키우 쪽에 들어왔던 러시아군 다 쫓아냈죠. 그리고 북쪽 수미, 체르니히우 쪽으로 들어왔던 이 러시아군 다 쫓아냈죠. 또 키이우의 서쪽으로 들어왔던 이르핀, 부차 쪽으로 들어왔던 러시아군 다 쫓아냈죠. 그리고 이제 그해 5월, 6월부터 남부, 동부 전선에 러시아가 집중하기 시작하면서 그냥 계속 어떤 고착화된 소모전을 펼쳐왔었는데, 그 고착화된 소모전 이 기간 중에 정말 미국을 비롯한 서방 세계가 어마어마한 지원을 해줬죠. 이때 뭔가 좀 승부를 보았으면 어땠을까라는 아쉬움이 드는데, 그게 이제 23년 10월 7일 이스라엘 가자지구 전쟁이 터지면서 모든 것이 지금 달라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어젯밤 이렇게 젤렌스키 대통령과 잘루즈니가 회동을 했고 한 2시간 이상 이야기를 나눴다고 해요. 그리고는 이렇게 기분 좋은 표정을 지으려고 노력하는 표정으로 기념 촬영을 하고 헤어졌는데, 그래도 V자는 그렸습니다.
헤어졌는데 정말 기분이 좋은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시르스키 상장을 임명하고 이 잘루즈니의 측근들을 다 쳐내는 가지치기 하는 작업을 하겠죠. 그리고는 이렇게 이 지휘부 어떤 그 보직 바뀜이 연착륙을 하게 만든 후에 그 이후에 뭐 지난 2년 동안 너 그때 미국이 지원해준 거 그거 어떻게 다 했어? 이렇게 부패나 또 다른 어떤 책임을 지워서 숙청에 들어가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공교롭게도 이 회동이 딱 하고 나니 터커 칼슨이죠. 지난 이번 대선 말고 지난 미국 대선 때 폭스뉴스 진행자였고 트럼프 대통령을 강력하게 지지했던 바로 그 유명한 터커 칼슨이 러시아에 관광을 가고 지금 이제 이 폭스뉴스에서는 해임됐어요. 그래서 개인 유튜브하고 뭐 이런 상황인데 러시아 방문을 갔다가 한 2, 3일 관광하고 푸틴 대통령을 만났어요. 그리고는 이 터커 칼슨이 푸틴하고 인터뷰를 했는데 그 자리에서 바로 이 회동 직후입니다. 그 자리에서 푸틴은 우리가 패배하는 것은 있을 수 없다. 그런데 곧 휴전 관련한 합의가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젤렌스키가 푸틴하고 이면에서 이제 이 합의하는, 휴전하는 이쪽으로 마무리 수순에 들어가지 않을까라는 관측을 살짝 할 수가 있고, 그러면 이제 시르스키 상장 이제 총참모장 임명됐으니까 지금 가지고 있는 전력들 싹 한번 긁어 모아서 그거 가지고 동쪽이나 남쪽에서 건곤일척의 승부 한번 보고 되면 계속 밀고 안 되면 지금 뭐 미국이 지금 지원을 못 해주는 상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안 되면 이제 휴전에 들어가는 뭐 이런 그 수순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보고, 또 유럽 매체는 일부 매체는 또 이런 주장도 하고 있어요. 지금 미국이 못 도와주는데 독일이 어느 정도 미국의 역할을 대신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데, 저는 뭐 독일 정도의 경제력이나 그 정도의 의지 가지고는 미국의 역할을 대신하기에는 택도 없다라는 생각을 해본다면, 미국 연방대법원에서 이 트럼프 대통령의 이 선거 참여에 대한 이 긍정적인 판결을 내버렸기 때문에 이제는 뭐 트럼프가 법적으로 이번 선거의 후보가 되지 못할 거야, 이런 이 민주당의 희망은 다 사라져 버렸죠. 그러면 트럼프는 지금 압도적으로 우위에 있으니까 그 지원을 못 받는 상황을 가정해서 좀 마무리 수순에 들어가는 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는데 참 안타깝습니다. 작년 하반기에 했으면 훨씬 좋은 조건에 마무리가 되었을 텐데요. 두 번째입니다.
사우디 실권자 Mr. Everything 빈 살만 왕세자의 비전 2030에서 방위산업 분야 핵심 파트너는 우리 대한민국이 될 것 같습니다. 사우디가 우리나라와 육해공을 아우르는 대규모 방산 협업을 추진 중이며 내년까지 낭보가 이어질 것이라는 소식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가 최근 천궁2 방공 시스템 구매 계약을 체결한 것은 이제 시작일 뿐이며 앞으로 더 크고 좋은 성과들이 연이어 발표될 것이라고 중동을 순방하고 돌아온 신원식 국방장관이 1월 8일 밝혔습니다. 신 장관은 아랍에미레이트 연합, 사우디아라비아, 카타르 등 중동 3개국을 방문해 각국 국방장관들과 방산협력을 포함한 국방 분야 협력 전반에 대해 폭넓게 생산적인 회담을 마치고 왔다라며 천궁2 발표는 시작에 불과하고 내년까지 더 크고 좋은 성과들이 연이어 나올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신 장관은 이번 출장 기간 모하메드 빈 무바라크 알 마즈루이 UAE 국방특임 장관, 칼리드 빈 살만 알 사우드 사우디 국방장관, 압둘라 빈 반다르 알 사우드 사우디 국가방위장관, 타밈 알 사니 카타르 국왕, 칼리드 빈 모하메드 알 아티야 카타르 부총리 겸 국방장관 등 3개국 실권자들과 만나 육해공을 아우르는 대규모 방산협력에 대해 심도 있는 논의를 나누었습니다. 신원식 장관은 구체적인 무기체계를 말하기 어렵지만 UAE에서 우리가 하고 있는 사업들에 상당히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다라며 올해 내로 좋은 성과가 발표될 것으로 기대한다라고 밝혔는데요. UAE가 도입을 희망하는 무기체계는 최근 개발 완료 단계에 있는 장거리 지대공 요격 무기 LSAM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사우디 수도 리야드에서 성황리에 끝난 세계 방산전시회 WDS 2024에 참석한 방산 소식통들은 사우디가 한국과 광범위한 방산협력을 추진하고 있으며 기술 이전을 통한 자체 방위 산업 능력 구축에 가장 큰 관심을 가지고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현지에서 사우디가 도입을 추진 중인 것으로 거론되고 있는 무기체계들은 K-9 자주포의 변형과 K-239 천무 다련장 로켓 및 KTGM-2 미사일, AS-21 레드백 전투장갑차, 천궁 및 LSAM 연동 다기능 레이더, 천검 대전차 미사일 등 지상군 장비와 KF-21 전투기, 무인 전투기 등 공중장비, 충남급 호위함의 수출형 버전과 장보고3 잠수함 배치2의 수출형 버전 등입니다. 사우디와 UAE는 최근 관계가 틀어진 미국이나 수시로 방산 금수 조치를 취하는 유럽의 리스크를 고려해 기존 무기체계와 호환성이 높으면서도 기술 이전에 적극적인 한국산 무기체계 도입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요. 신 장관의 예고대로 올해와 내년 중동에서 K방산 초대형 연쇄 잭팟이 터질지 기대를 갖고 지켜봐야겠습니다.
네, 제가 뭐 계속 사우디가 우리 한국 무기 관심 많다, 가능성 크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신원식 국방부 장관이 이제 돌아와서 앞으로 내년까지 계속적으로 좋은 소식들이 나갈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뭐 대표적인 게 이 KF-21 6세대 전투기까지로의 개발, 뭐 이런 것들 정말 참 큰 기대를 갖게 하죠. 여기 있는 이 인도네시아 국기 이런 거 좀 떼버리고, 자, 그러면서 UAE도 관심이 크더라. UAE 이제 천궁 35억 달러어치 제일 먼저 판매했죠. 그런데 그 사거리가 짧죠. 그래서 사거리 긴 거, 사드 같은 거, 우리가 LSAM 만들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뭐 사드의 한국판이다 라고 할 수 있으니, 천궁 같은 경우는 항공기 요격용으로는 사거리 40km, 그리고 탄도미사일 요격용으로는 사거리 한 20km, 이거밖에 안 되니까, 예, 종말 단계 최종 요격 시스템이죠. 그래서 종말 단계 한 번 더 탄도미사일을 요격할 수 있는 그런 정도 사거리가 필요하죠. 그래서 다층 방공을 해야 되죠. 그게 이제 LSAM인데 UAE가 큰 관심을 보인다. 그리고 이 LSAM 시스템의 이 레이더 시스템에 사우디도 큰 관심을 보인다 라는 거고, 또 사우디가 험비를 미국으로부터 도입해서 한 2,500대 갖고 있어요. 근데 험비 당연히 오래됐겠죠. 그래서 우리 기아가 만든 이 소형 전술 차량이 있습니다. 뭐 한국판 험비라고 하는데 모하비 SUV 개조해서 만든 거죠. 그거나 아니면은 뭐 최첨단 또 다른 어떤 모델의 이 전위적인 이런 디자인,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이 MOU를 체결했는데, 뭐 이렇게 해서 험비를 기아가 대체하는 작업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사우디가 지금 이 내척 도입을 추진 중인 잠수함, 이 잠수함 사업에서 여러 나라가 대시를 하고 있지만, 만약에 우리 한국이 여기다가 탄도미사일, 우리가 탄도미사일 들어가지 않습니까? 수직발사관. 탄도미사일 10발 그거 사우디에 해주면 가장 매력적으로 생각할 것이다. 타격 무기가 되니까 라는 것이고, 또 호위함 뭐 제가 진작에 말씀드렸고, 그리고 사우디가 지금 교체해야 될 무기체계 중에서 전차가 있어요. 이 전차가 M60 그리고 프랑스로부터 도입한 AMX-30 등 해서 전차 800대 이상을 대체를 해야 됩니다. 뭐 30년 훨씬 넘었으니까. 자, 이런 것들. 이거 원래 레오파르트 2 전차 하려고 했는데 독일이 안 된다고 했죠. 그러니 이제 전차 가능성 높고, 또 자주포 중국제 뭐 74문 샀다가 너무 안 좋으니까 쓰지도 않고, 그리고 이제 뭐 미국제 M109A2, 우리 K-55 초창기형 같은 거, 그런 거 다 해서 자주포가 한 800문 있는데 이거 대체해야 되죠. 너무 오래됐으니까. 자, 이런 소요들 등등 해서 아주 많은 무기체계를 사우디아라비아가 대체할 건데, 이 사우디아라비아는 국영 왕립이죠. 사미라는 종합방산회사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UAE는 엣지그룹이라고 하는 이 종합방산그룹을 만들었어요. 여기에서 각각 사우디도 그렇고 UAE도 그렇고 현지 기술 제휴 생산, 이제 이런 것들을 바라고 있죠. 여기에 가장 전향적으로 나서주는 서방 국가가 어디냐? 대한민국이죠. 가장 가능성 높다라고 생각해보고, 이런 승전보가, 그리고 이 중동 오일 달러 엄청 많으니, 또 카타르 아직 뭐 언급 안 됐는데 카타르도 돈이 어마어마하게 많죠. 천연가스 그냥 뭐 최고니까. 많은 승전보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수 있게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나라 주변에 항공모함이 무려 11척이 집결합니다. 올봄에. 올봄 지금 다 됐죠? 도대체 무슨 일인지 보겠습니다. 지난주 미국의 항공모함 최대 5척이 올봄 서태평양에 집결한다는 소식 전해드린 바 있는데요. 이것이 끝이 아니었습니다. 미국은 물론 나토 전력 항공모함까지 서태평양 전개를 예약하고 나섰는데 올봄에서 여름 사이 서태평양 주변에 11개 항모전단이 집결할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대규모 항공모함 전단 서태평양 배치를 준비하고 있는 미국에 이어 프랑스와 이탈리아도 항모전단 배치를 공식 발표하며 역대 최대 규모 항모전단 집결이 사실상 확정되었습니다. 우선 이탈리아 해군이 F-35B 탑재 경항공모함인 까보르의 서태평양 전개를 확정했습니다. 이탈리아 해군 엔리코 크레덴디노 참모총장은 지난 1월 25일 까보르 항모를 중심으로 하는 다국적 항공모함 타격 전단이 2월 인도태평양 지역으로 향할 것이다 라며 이달 하순 연합항모전단의 태평양 전개 계획을 밝혔습니다. 프랑스 역시 현지 시각 2월 7일 샤를드골 항모전단 출항 사실을 밝혔습니다. 로이터는 현지 시각 2월 7일 프랑스 해군 전문지 메르의 마린을 인용해서 샤를드골 항공모함 타격 전단이 현재 중동으로 향하고 있으며 중동 임무 수행 후 정기 해외 순찰 프로그램인 클레망소 2024 계획에 따라 인도 태평양 지역에 전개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와 별개로 서태평양 지역에는 7함대 전진 배치 항공모함 로널드 레이건을 비롯해 칼빈슨, 시어도어 루즈벨트 등 세 척의 항모가 배치되어 있는데요. 2월 4일 샌디에고를 출항한 에이브럼 링컨 항모전단이 현재 3함대 지역에서 배치전 최종 리허설인 컴투엑스를 진행 중이고, 올 상반기 중에 로널드 레이건과 교대 예정인 조지워싱턴 역시 노포크 해상에서 배치전 훈련을 실시 중에 있어 올 상반기 중 모두 인도 태평양 지역에 전개될 예정입니다.
이와 별개로 F-35B 전투기를 탑재하는 강습 상륙함 아메리카가 오키나와 일대에서 작전 중이고 와스프급 강습 상륙함 복서도 F-35B 전투기를 포함한 제15 해병 원정대와 배치전 최종 리허설을 1월 29일부로 마치고 샌디에고에서 출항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미 해군 슈퍼캐리어 5척과 F-35B 탑재 강습 상륙함 2척, 이탈리아와 프랑스 항모가 상반기 중 인도 태평양 지역에 전개되면 이 지역의 항공모함 숫자는 9척이 되는데요. 여기에 F-35B 탑재가 가능한 일본 해상자위대의 이즈모급 다용도 모함 2척이 가세할 경우 서태평양 지역 항모급 전력의 숫자는 무려 11척에 달하게 됩니다. 한 전구에 10척 안팎의 항모가 모이는 것은 2차 세계대전 이후 처음 있는 일인데요. 과연 미국과 서방세계가 서태평양 지역에 엄청난 규모의 항모를 끌어모으는 이유가 무엇일지 궁금합니다. 아니, 이탈리아, 프랑스는 왜 올까요? 미국이 항모 5척, 또 F-35B 스텔스 전투기 탑재하는 강습 상륙함 2척 해서 7척을 지금 이 올 상반기에 우리 지역에 배치를 하는데 일본이 또 2척 있죠. 이즈모, 카가, 여기 F-35 훈련 다 했죠. 그리고 이 구레, 이와쿠니에 미 해병대 F-35 있으니까 거기 또 탑재하면 되죠. 그런데 갑자기 이런 보도가 나왔습니다. 이탈리아의 27,000톤급 항모죠. 까보르. 이 까보르가 동아시아로 온다 라고 발표가 나왔어요. 이 까보르는 12대의 F-35B를 탑재할 수 있는 경항모인데 이게 온다. 제가 마칠 때 링크를 해드리겠습니다. 우리 군사TV에 알기쉬운무기백과의 까보르 보여드렸던 적이 있고, 또 이와 함께 지금 중동 지역으로 가고 있는 프랑스의 샤를드골 항모, 중동 가서 후티가 아니고 IS 관련해서 작전 한번 뛰고, 그리고 지금 또 이 서태평양 우리 지역으로 온답니다. 샤를드골, 이 항모도 제가 마칠 때 링크를 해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링크에 들어가셔서 봐주시면 되겠고요. 어떤 항모인지. 자, 그리고 미국이 에이브럼 링컨도 훈련하고 있는 모습을 지금 공개를 했는데 이런 게 있어요. 그라울러 전자전 공격기인데 여기에 보니까 안 보던 장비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기존에 있던 그 전자전 jammer가 아니라 NGJ 신형 굉장히 강력한 3배 이상 강력한 전자전 jammer를 탑재한 전자전기가 탑재가 돼서 완전히 그냥 최신형으로 중무장하고 온다라는 거고, 또 여기 탑재되어 있는 거 보니까 미 해군의 F-35C 뿐만 아니라 미 해병대 F-35C까지 지금 식별이 되고 있어요. 그 말은 굉장히 이 완전히 F-35를 풀 패키지로 탑재를 했다라는 거고, 또 여기 복서, 이 복서함도 45,000톤짜리 강습 상륙함이죠. 이렇게 또 F-35B 탑재 최종 배치 훈련 지금 했어요. 그리고는 지금 이 지역으로 온다 이겁니다. 그래서 까보르까지 해서 F-35B 탑재하는 항모 3척에 일본의 이즈모, 카가 하면 F-35B 탑재하는 이 항모가 5척, 그리고 또 F-35C, 또 뭐 라팔, 그리고 슈퍼호넷 등 탑재해서 사출기로 쏘는 항모 샤를드골 포함해서 6척 해서 무려 11척이 우리 지역에 오게 되는데, 정말 우리가 모르는 저 높은 곳에서 판단하기에 이번 상반기에 특히 이 대만 총통 취임을 오래 하니까 그 즈음에서 대만의 전쟁이 발생할 가능성이 아주 높다라고 판단하는 것은 아닌가라는 우려가 드는데, 제가 거듭 말씀드리지만 대만이 이 전쟁을 하게 되고 거기에 미국이 돕게 되면 주한미군이 이 대만을 돕기 위해서 차출이 될 텐데 그걸 막기 위해서 북한이 강력한 도발을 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줄곧 말씀드려왔었죠. 그래서 이 대만에서 문제가 생기면 우리 한반도도 문제가 생긴다. 왜? 주한미군의 발목을 북한이 잡아주기 위해서 반드시 뭔가 엄청난 연평도 포격 도발하고는 비교가 안 되는 그런 도발을 할 가능성이 높다. 미군이 도저히 자리를 뜰 수 없을 만큼 그런 도발을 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기에 대해서 우리는 경계해야 된다. 그리고 뭐 최근에 보면 이 총선 관련해서 더불어민주당에서 전쟁 위기가 높아졌다 막 그런 이야기 하는데, 그런 게 다 이런 어떤 그 주변 분위기에 연관이 있지 않은가라는 생각이 들면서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 경각심을 가지고 지켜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